이번 푸른학교에서 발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제목은
꿈의 시간여행!
총 여섯 개의 팀이 준비를 했는데요.
첫 번째, 피아노 수업.
두 번째, 오렌지 합창단.
세 번째, 댄스 수업.
네 번째, 우쿨렐레 수업.
다섯 번째, 연극.
여섯 번째, 밴드 수업.
시간과 장소는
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저녁 다섯 시 은평예술회관 대회의실로.
꿈의 시간여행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